자, 다정한 남자입니다. 매장으로다가 독특한 게 도착을 했는데 이 아이 꼭 소개하고 싶었어요. 바로 짜잔. 자, 보이시죠? 여기는 spawning pool. 여기 있는 게요, 바로 타란툴라의 이제 spiderling이라고 해요. 타란툴라는 이제 저희가 알고 있는 이런 벌레들하고 달라가지고요, 이런 알집 있잖아요. 이 알집에다가 새끼들을 바글바글하게 넣는데요, 거기서 태어난 애들이 바로 이제 여기 있는 새끼 타란툴라들이에요. 겁나 많죠. 이 처음 태어났을 때부터 성격이 지랄 맞고 그러진 않아요. 좀씩 자라면서 이제 유체가 됐을 때부터 이제 사람을 물고 지들끼리 물어뜯고 하는 건데, 여기는 이 spiderling 때는 사람을 공격하지 않고요, 지들끼리는 좀 잡아먹는 그 정도 사이즈거든요. 타란툴라는 첫 번째로 다 알이 있어요. 그 알이 있으면은 거기서 일정 기간이 지나면은 두 번째 림프로 변하고요. 림프에서 그 다음으로 좀 더 성장을 하면은 여기는 spiderling으로 변하는데, 여기서 한 일정 기간이 지나면은 이제 그 다음번에 유체가 돼가지고 먹이 활동을 하는데요. 기본적으로 이 알집 있잖아요. 여기 보시면 자그마한 털들이 달려있는데 어미가 이 알집에다가 다 털을 묻혀놔요. 그 이유가 적들이 이제 공격을 못하게끔 하는 건데요. 자, 이걸 살짝 들어볼까요? 이게 알집의 원래 표면이에요. 이걸 방금 뒤집은 건데요. 여기 있던 걸요. 이렇게 알집을 뒤집어가지고, 아니다, 이게 알, 알 속이구나. 어.
네.
이 속에 있는 애들을 꺼내면은 바로 이런 모습이 돼요. 자, 여기는 이 거미줄 때문에 허옇고요. 바깥에는 어미 털 때문에 이렇게 검해요. 보이시죠? 여기는 다 알, 알 껍데기입니다. 탈피 껍데기. 와, 바글바글하죠? 이 거미라는 게 저희가 이제 모르는 면도 많거든요. 막상 키워보면은 되게 재밌는 광경도 많이 보고요. 이런 식으로 다 이제 어미가 알을 낳고 나면은 그 알들을 이제 유체가 될 때까지 어미가 지키는데, 사실 사육 환경에서는 어미하고 이렇게 사람들이 인위적으로 떨어뜨려 놓는 편이에요. 그 이유가 어미가 좀만 삔또가 상하면은 그 알들을 지들이 다 주워 먹어요. 결국엔 벌레다 보니까요, 이렇게 지능이 높진 않거든요. 좀 예민해지고 스트레스 받고 하면은 이제 환경이 안 맞다 싶으면은 알들을 자기가 먹어버리기 때문에 사람들이 아, 어미가 먹을 바에는 차라리 내가 관리하는 게 좀 더 낫겠다 싶으면 이렇게 분리를 해가지고 관리를 하거든요. 새끼들을 어느 정도 살릴 수도 있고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또 완-, 완벽하게 애들을 다 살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다가 많이 살리는 편이에요. 자, 이때는 막 만질 수 있어요. 이때는 뭐 사람 물지도 못해요. 물긴 하나?
글쎄요.
한 번도 안 물려봤어. 이때는. 공격할 그 깜냥도 능력도 안 되잖아.
일탈한테 물려봤어요.
음. 와, 이 같은 거미니까 민철씨가 애들 밥인 줄 알고 먹-, 먹은 걸 거야. 이땐 좀 귀엽게 생겼죠. <clears throat> 배가 빵빵해가지고요. 가끔 새끼 중에서도 서로 배가 붙어있는 애들이 있어요. 그런 애들 좀 죽는다고 보면 되고요. 이때도 사실 개복치기는 해요. 최대한 건들지 않고 가만히 내버려두면서 습도를 유지를 해야지 이제 유체가 되거든요. 이때는 사실 그냥 딱 이 정도 환경, 이제 aqueous가 딱 이 정도 색, 색깔일 때 더 이상 뭐 물을 주지도 않고 가만히 내버려두면요, 알아서들 유체가 될 거예요. 신기하게 생겼죠? 이게 대박인 게 이 한 마리 분양가가 얼마지?
삼만 원.
삼만 원씩? 이번에 총 몇 마리 나왔지?
서른다섯 마리 나왔죠.
서른다섯. 되게, 되게 조금밖에 안 나왔네?
많이 나오면 애들이 한 백 개 이상 낳거든요. 근데 새끼들이 분양가가 그렇게 저렴하지가 않아요. 꽤 가격이 나가는 편인데 한 번에 막 몇백 마리씩 나오면 이것도 엄청 큰 돈이거든요. 그래서 해외에서는 이 타란툴라를 번식을 해가지고 분양하시는 분들도 많고, 국내에서도 이 친구들의 번식을 통해서 뭐 많은 분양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, 또 부업으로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. 아, 근데 털 계속 만지고 뭔가 따끔따끔한 기분이야. 이 타란툴라 털이요, 사람한테 맞으면은 뭔가 좀 간질간질하고 뜨끈뜨끈한 그런 게 있어요. 그래서 웬만하면 만지지 않는 게 좋아요. 이게 밤톨같이 생겨가지고요. 아이씨, 이 트위치면 뭔가 드립을 치고 싶긴 한데, 어, 이거 두 개가 있으면 여기서까지 하자. 아무튼간에 <laughs> 영상은 이걸로 다 끝내는 방향으로 하고, 저희 매장에서 이 타란툴라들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영상으로 꼭 한번 소개를 하고 싶었거든요. 국내에서도 많은 분들이 타란툴라를 키웠으면 좋겠습니다. 보기 힘든 장면이잖아요. 살면서 언제 한번 이 타란툴라들이 알집에서 나온 광경을 보겠어요. 아무튼 영상은 이걸로 마무리하고요. 혹시라도 타란툴라를 키우고 있는데 애들이 알을 물었다 싶으면 웬만하면 어미한테 맡기시고, 좀 경력이 있으시고 이제 사육 방법을 아시는 분들만 이렇게 해체를 하신 다음에 관찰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자, 한국에서도 많은 분들 일 인 일 가정 타란툴라가 가능할 때까지 영상은 계속됩니다. 다들 즐거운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 향방. 새끼 덤비네. 등게꼬 좀 데려가 주세요. 너무 많아요. 씨, 다리 근육 봐라. 짜란 짜란 짜란. 자, 김평 인사해. 감사합니다.